안녕하세요, 유델TV입니다. 오늘은 그 9승 챌린저를 해볼 건데요. 저희 이제 몬스터 크루 그 완결님하고 그 다음에 브린님 구독자 약 3,000명가량 보유하신 분하고 갈게요. 뭐야, 초반부터 브롤TV네? 뭐 빡겜해가지고 한번 싹 고수인 거 보여줘야죠. 오케이, 힐 받고. 아, 근데 배구하고 농구는 좀 많이 안 해봐가지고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두들겨 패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엘프리모를 선택한 거는 이제 공이 저 착지점에 딱 떨어지면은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이제 궁으로 넉백 시켜가지고 점수를 획득하려고 선택을 했거든요. 이렇게 두들겨 패면서. 그렇지. 자, 700명이 잘 보고 있죠. 오케이, 잘 피했고. 근데 스튜 초이스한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투탱이니까 스튜 좋고, 포코가 뒤에서 백업 해주고 제가 부담 없이 마구 두들겨 패고 있죠. 아, 근데 이렇게 두들겨 패도 그 공이 넘어가는 시점에 라인 그걸 잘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아, 엘프리모가 저렇게 넘어오는구나. 그냥 두들겨 팹니다. 700명. 이게 라이브 뜬 게 아마 저희 토끼 브라운님하고 그 다음에 브리님 때문에 좀 라이브가 뜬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두 분 다 총 트로피가 높으셔가지고 이렇게 라이브가 뜬 것 같네요. 아, 진짜. <laughs> 이거 엘프리모만 아니었으면은 그냥 점수 쉽게 넣은 건데 엘프리모가 자꾸 쟤도 안 해. 하는 법을 안 해. 자꾸 넉백 시키려고 저거 지점 떨어지는 거 봐가지고. 라이브 시청자 더 늘어나고 있죠. 지켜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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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튜. 그렇지. 자, 이번 턴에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힘들 것 같아. 그렇지! 바로 받고 설계 지렸죠. 와, 근데 이게 배구가 진짜 빡센 것 같긴 하네요. 배구하고 농구가 오히려 빡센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브롤볼이고요. 트리플 드리블. 자, 샌디로 갈게요. 아, 그리고 토끼 브라운님이 다이너 되게 장인이세요. 진짜 다이너 잘해요. 자, 원래 여기서는 발리가 좋잖아요. 근데 토끼 브라운님이 다이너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한번 믿고 가볼게요. 트롤하면은 어떻게 되시는지 알겠죠? Let's get it go! 다이너 가젯 스턴, 저도 가젯 스턴입니다. 이렇게 두 조합으로 가볼게요. 아, 근데 모티스네? 카운터가 나와버렸네. Good. 아, 이게 좀 애매한 게 모티스가 옆에서 계속 각을 보고 있는데 이러면은 제가 어떻게 돌진하기가 힘들거든요. 왜냐하면은 샌디의 MO 세 방으로 한 방에 죽일 수가 없어가지고 각을 잘 봐야 되는데 제가 약간 각을 잘 못 봤네요. 바로 올라가고. <laughs> 다이너 지금 소풍 왔어. 놀고 있어. <laughs> 다이너 지금 소풍 왔죠? 놀고 있죠? 다이너 점프 피해주고.
그리고 지금 다이너가 편하게 지금 공격하라고 제가 그리고 스타파워를, 회복 스타파워를 들었고요. 자, 넣을게요. 아, 뭐야? 이거 진짜 이거 아니잖아. 아, 솔직히 이거 골문 앞에다가 <laughs> 뭐야, 회오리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자, 이렇게 겹치게 세 방 날려주고 나 갈게요. 아, 너무 중구난방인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정신없어. 지금 상대방들 진영에서 지금 부활 신공 때문에 지금 너무 턴제로 지금 갈아타는 것 같은데.
I guess I have to do stuff.
아, 안돼, 안돼. 오케이. 아, 맞았네. 자, 맞아도 상관없어요. 회복 스파를 들었기 때문에 에모를 빨리빨리 소모해주고 라인 올리는 게 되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타라도 지금 회복 스타 파워 들었기 때문에. 아, 근데 상대 다이너가 근데 왜 나만 때리지? 난 진짜 뒤에서 시야 안 보이게 잘 노리고 있긴 한데. 자, 모티스 지금 각 노리고 있죠. 공 보면서. 저 빨리 컷할게요. 야, 빨리 죽어. 아, 와, 진짜 안 죽어. 아, 지금 타라 지금 분신이 얼마나 때렸는데 죽질 않아. 진짜 완전 좀비 모티스네. 이번으로 끝내야 될 것 같고요. 와, 근데 9승 챌린저가 이렇게, 와, 하드했나? <laughs> 자, 밑다봉 준비해주고. 자, 오케이. 그렇지. 자, 토끼 브라운님이 골 넣으셨네요. 나이스. 트리플 드리블 이렇게 끝냈고요. 그 다음에 농구인데, 아, 농구 근데 저는 농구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농구 저 골대가 가만히 고정이 되어 있으면 모르겠는데 고정이 안 돼 있어가지고 계속 넣기가 힘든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농구가 신경 써야 될 게 되게 많아요. 이제 상대들은 이제 부활 타이밍하고 그 다음에 에모, 그 다음에 에모 차는 그 장전 속도하고 이런 거 다 계산해야 돼가지고 진짜 완전 초집중 안 하는 이상 한 번이라도 이제 타이밍 놓치면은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 다음에 조합은 게일, 그 다음에 스튜, MG 이렇게 딱 가져왔어요. 왜냐하면 이제 상대들이 그 탱을 가져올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여기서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카운터를 제대로 치려고 가져왔습니다. 근데 <laughs> 부활 신공이 너무 심해가지고 지금 <laughs> 다 게임이 지금 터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라인 유지를 하려고 해도 이게 부활 신공 때문에 계산이 잘 안 돼가지고. 오케이. 자, 과연 3점슛 넣나요? 못 넣습니다. <laughs> 밑땅 바로 달려주고. 아, 농구 골 넣기 진짜 힘들다. 골대만 좀 가운데로 고정시켜주면 되게 좋을 텐데 움직여가지고 되게 힘들다. 오, 2점. 불꽃슛으로 2점 하셨네요. 그래도 실수 만회. 나이스. 그리고 농구가 원래 예전에는 10점 넣으면은 조기 종료됐었는데 6점으로 이제 패치가 됐더라고요. 자, 저도 넣겠습니다. 아! 와, <laughs> 진짜. 야, 바로 못 넣었다고 밑다봉 두 명이서 누르네. 너무한 거 아니야?
아, 그래. 아, 넣기 힘들다. 아, 나도 골 진짜 잘 넣는 편인데 농구는 진짜 어떻게 하기 힘드네. 이따 바로 올려주고. 자, 과연 넣을까요? 자, 브린 선수! 넣었어. 아, 나만 못 넣었어. <laughs> 아, 씨, 나만 쪽팔리네. 아, 이거 마지막 내가 넣어가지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지 체면 좀 설 것 같긴 한데. 자, 시간초 40초 남았고. 지금 아니면 넣기 힘들 것 같은데. 아, 나 맞으면 안 돼! 아, 살짝 이제 미스로 인해서. 오케이! 그렇지. 자, 브라운님이 자, 두 번 넣으셔가지고 게임 끝났네요. <laughs> 결국은 내가 골 한 번 못 넣어서 트롤했고. 자, 9승 이렇게 스무스하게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농구가 제일 어려웠던 것 같은데, 이 농구 한번 연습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